안녕하세요. 호통이네 집입니다. 여름이 되니까 여기저기 도라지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했네요. 블랙아이 수잔도 언제 씨가 날라와서 여기서 컸는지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, 또 다른 장소로 가보겠습니다. 이쪽은 그 밖에 있는 금낭화 피었던 화단, 금낭화 거진 다 시들어서 없어지고 지금 도라지꽃이 만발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야생화 피었던 쪽이고, 지금 주차장으로도 도라지 씨들이 침범해 가지고 막 피어 있고, 여기 무화과도 열매가 좀 열려 있네요. 여기 무화과 밑에도 도라지 꽃들이 이렇게 피기 시작했습니다. 저희는 도라지 꽃이 보라색밖에 없어요. 한번 흰색 도라지 씨를 얻어다가 씨를 뿌린 적이 있는데 싹이 안 나더라고요. 저희 이 보라색 도라지 씨는 엄청 싹이 잘 나가지고 이렇게 여기저기 엄청 많습니다. 이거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뽕나무 애기인데 야생 짐승이 들어와서 다 따먹어가지고 이렇게 막아놨어요. 작년에는 도라지 꽃을 따서 도라지 꽃차도 많이 만들어 놔가지고 아직도 있어서 올해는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 이 도라지 꽃 여기 요 꽃이 안에 씨방 보이시죠? 꽃술? 요게 이렇게 탱글탱글 할 때 따서 저 저 꽃술을 제거한 다음에 깨끗이 씻어서 그 다음에 건조기에 두고 넣고 식품 건조기에 넣고 말린 다음에 그 다음에 햇빛에 좀 말려줘요. 그 다음에 후라이팬에 약하게 불을 하고 한 대여섯 번 덮어줍니다. 그러면 꽃차가 완성이 됩니다. 저기 벌 있다. 저 벌 무서워요. Anyway, 작년에 너무 많이 만들어 놔갖고 아는 분들한테 선물도 많이 하고 그래서 지금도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올해는 안 만들어도 돼서 내년에나 만들어 볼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도 좋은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저쪽에도 있는데 저 중간 그 울타리가 있어서 불편해서 그냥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